경희대학교 코칭 스태프입니다. 코치 양은석.
플레이볼.
함께 우승을 위해, 승리를 위해 뛰겠습니다. 연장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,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늘 정말 힘든 경기였는데 어, 일단 이겨서는 다행이지만 이제 앞으로는 이런 모습 안 보이도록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초반에 턴오버도 너무 많이 하고 <laughs> 뭐 블락도 찍히고 골도 잘 안 들어가가지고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조금 자신감이 떨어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후반전에는 할 몫을 해준 것 같아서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당연히 수훈 선수, 김수호 선수가 오늘 분위기도 잘 덩크를 올려주고 열심히 해줘서 엠브이피인 것 같습니다. 어떤 마음가짐이라기보다는 진짜 큰일 났다 약간 좀 이런 이러면서 했더니 좀 더 집중력도 더 올라간 것 같고 후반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저번에 진 거는 당연히 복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원래 하루 못하면은 다음 경기 저희가 또 터지는 팀이기 때문에 어, 승리 무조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초반에 쉽게 갈 수 있었던 경기인데 마지막까지 어렵게 끌고 간 것 같아서 너무 아쉽습니다. 아쉽습니다. 제가 슈터인데 당연히 넣어야죠. 네, 사 쿼터 한 칠 분 때부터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살짝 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거 못 벌리고 다시 잡히고 역전까지 허용해서 그때 뭐 그때가 제일 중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럼요. 증명해야죠. 사자는 경희대가 위다. 증명하겠습니다.
어, 오늘 저희가 좀 힘들게 이겼는데 그래도 오히려 관중들한테는 더 재밌는 경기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어, 일단 재활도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복귀를 해서 체력 올릴 때 정말 진짜 맨날 토하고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. 이제 연장전 갔을 때가 정말 중요한 순간이지 않았나 했는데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. 어, 제가 원래 덩크 잘 안 하는 사람인데 이 분위기가 너무 처져가지고 이거는 반드시 덩크를 해야겠다 하고 있는 힘껏 뛰었습니다. 저번 경기 땐 제가 오 분밖에 안 뛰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한 이십 분은 뛰니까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.